지클릭커 오피스프로 사일런스 M RGB 풀윤활 무소음 구십사 키 LCD 블루투스 유무선 키보드는 조용한 타이핑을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소음이 거의 없어 회의 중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부드러운 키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습니다. RGB 조명은 분위기를 살려주고 무선 연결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정말 만족스럽다 며 추천하는 이 키보드는 가성비까지 뛰어나 사무용이나 조용한 환경에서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